자, 성공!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옳지. 됐어, 됐어. 예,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예, 일 년 만에 아이슬란드에 떠나게 되는데요. 예, 이번에 아이슬란드 워크샵에서 아, 또 아이슬란드의 멋진 겨울 설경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예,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이슬란드는 일정은 열흘간의 촬영 일정인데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마음으로 예, 좋은 장면 많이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아이슬란드에서 뵙겠습니다.
You and me.
Let's get together now, you'll see just how this life is supposed to be. Come on. Oh. Come on.
Thank you. 예. 아이슬란드에 내렸습니다. 아이슬란드에 무사히 도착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자, Welcome to Iceland. <laughs> 자, 예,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열아홉 시간 좀 넘었는데요. 예, 아이슬란드에 예, 현재 케플라빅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짐 찾고 예, 본격적인 아이슬란드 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 예, 아이슬란드 어, 첫째 날 아침입니다. 지금 어, 키르큐스펠 폴스에 왔는데요. 지금 어, 여명이 뜨고 있고 굉장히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키르큐스펠 폴스의 반대쪽에 지금 여명이 밝아오고 있고요. 지금 우리 이번 워크숍에 오신 분들 같이 지금 사진 촬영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 아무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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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도 오고 눈이 와서 그런지 지금 키르큐스펠 폴스에 그런 물 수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 뭐 여러 번 왔지만 역대급으로 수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첫 샷이 나왔고요. 첫 샷이 아주 멋있게 나왔습니다. 예, 자동으로 지금 장노출이 되니까 구름이 살짝 번져서 구름이 번진 것도 이쁘고 구름이 안 번진 것도 이쁘네요.
장관입니다. 예, 지금 뒤로 지금 색깔이 나오기 시작해 가지고요. 예, 지금 아주, 어, 색깔이 좀 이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요. 구름의 뭐, 쉐입도 너무 멋지고, 어제만 해도 조금, 어, 날씨가 안 좋아서, 어, 좀 흐려가지고 흐린 가운데에서 좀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 아침은, 어, 흐리지 않고 색깔이 나와줘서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 자, 좋습니다. 짧은 게 훨씬 구름이 이뻐요, 지금. 훨씬 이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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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너무 어둡고, 한 사 초 정도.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팔, 팔로 하고, 팔로 하고 사 초 지금 너무 좋아요. 오케이. 지금 너무 긴, 긴 거보다는
너무 이쪽을 채웠을까요? 구도상으로. 저 안으로.
어, 어, 조금, 조금 오른쪽으로. 옳지. 됐어, 됐어. 너무 좋다. <clears throat> 색깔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뻐, 이뻐.
네네.
와, 환상이다, 환상. 그 구름 쉐입이 너무 이쁘게 나오니까, 네. 음, 좋습니다. 긴 것도 찍어보고, 한 일 초, 사 초도 찍어보시고. 기분이 어떠십니까?
물이 너무 이쁩니다.
수량 너무 이쁘죠?
물이 너무 이쁘.
일 년 만에 와서, 어, 감회가 새로운데요. 음, 요번 십일월 달은 좀 바람이 많이 부는 게 좀 특징이네요. 그래도 오늘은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다행이고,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한 영상 오 도 정도 수준인데요. 음, 지금 바람이 많이 안 부니까 훨씬 촬영하기가 좀 용이하네요. 오늘 수량이 굉장히 많아서, 어, 좀, 좀 다이나믹한 그런 폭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워크샵에 참여해 주신 분들 지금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로 파노라마 가셨죠? 오케이. 풀 조금 나오는 건 괜찮아요?
예, 일부러 좀 넣습니다.
예, 좀 넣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거기가 기준점이 되니까.
예.
구름이 멋있어. 뭐 한 장 모자라면 조금만 돌려서 한 장 더 찍어.
그러려고.
여기 살짝 모자라 지금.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이 왼쪽부터 첫 장 쭉 돌아가서 중첩되면서 찍는 거예요. 이렇게. 예, 사람 들어가도 괜찮아요. 지우면 돼. 그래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이 수평계가 어느 정도만 맞으면 여기가 기준이에요, 여기가.
세 번, 저희
예. 그러니까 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한 네 장 정도 찍으면 그러면 맞아요.
네, 넉 장씩 찍었거든요.
그러면 맞아요. 예.
넉 장씩에서 세 번 찍었으니까.
네. 십삼 밀리미터죠, 지금.
네.
십삼 밀리미터 네 장이면 맞아. 예. 그렇지. 밑에가 leveling이 맞아야 돼.
네, 네. 더 막 찍어도 이제 필요가 없는데. <laughs>
이제 구름의 형상 보고 이제 A컷을 고르는 거예요, 이제. 이제 색깔 보고 구름의 형상 보고 거기서 A컷을 고르는 거예요. 예, 오늘 새로운 장소에 왔는데요. 이 장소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네, 폭포에 근접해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이쁩니다, 지금. 네, 여기 구성도 꽤 좋아 보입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찍는 곳에서 조금 벗어나서 물이 좀 가까운 데서 찍으니까 조금 더 멋있습니다.
어, 새로운 각도에서 또, 어, 구성을 좀 해보고, 키르큐스펠에서는 이렇게 촬영을 오늘 아침은 마치겠습니다. 어, 너무 멋진 아침이었고요. 음, 새로운 구도에 또 새로운 장면도 찍어볼 수 있었습니다. 예, 이제 다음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어, 다른 장면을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가시죠.